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우리 주님, 그 주님의 이름을 찬양과 영광과 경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이 찬양 속에 또 기도 속에 말씀 가운데 임하주셔서 나눌 때마다 첫 열매가 이제는 우리의 것이 되게 하여 주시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부활의 열매가 주님이여, 주님의 첫 열매가 그 다음에 우리로부터 계속해서 이어지는 온 교회가 부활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삶을 얻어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은혜 충만한 이 시간 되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앞뒤 인사 나눌까요? 할렐루야. 한 번 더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부활합니다. 예, 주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한 부활의 영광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한국 사회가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 초고령 사회로 이제 넘어가고 있게 됩니다. 그러면 초고령 사회가 우리가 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최근 들어서 부쩍 우리들에게 주어진 개념이 뭐냐면 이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하느냐, 이 문제가 우리에게 많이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 웰빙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좋은 삶을, 질적인 좋은 삶을 얼마나 잘 살아낼 것인가, 또 거기 주제가 있었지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웰리빙이라 말하는 어떤 우리가 또 삶을 존재로서의 웰빙이 있었다면, 그 다음에 living, well-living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도 다뤄내고 있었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이 부분에 있어 well dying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행복한 죽음, 좋은 죽음이라는 게 무엇인가 라는 부분들을 우리는 종종 우리는 많이 나누고 있는 제목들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사실은 우리들이 최근 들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well dying이라는 얘기들, 그 죽음의 얘기 문제들을 성경은 우리에게 처음부터 우리에게 이 죽음에 관해 깊이 생각하도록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5장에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아담의 족보가 처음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담의 족보라는 것은, 아담의 족보가 사실은 아담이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아담의 족보가 필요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인간의 이 죽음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족보가 필요 없죠. 그런데 죄가 우리에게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죽음에 대한 문제를 그때부터 우리 인생에 있어서 well dying이라는 부분들을 우리는 고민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인간들은 창세기 5장 3절에 보시게 되면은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고 그러죠. 그리고 아담이 범죄하고 난 뒤에 뚜렷하게 두 가지가 생겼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나이가 생겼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에덴 동산에 있을 때만 해도 모두가 나이가 없었지 않습니까? 아담도 하와도 나이가 없었는데, 근데 이 죄를 짓고 나니까 이 아담과 하와에게 공통적으로 나이가 생겼고, 두 번째는 죽음이 찾아왔다는 겁니다. 나이가 있으니까요. 그러나 인간에게 이 죽음이라는 것은 결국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한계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들을 명확하게 한 번 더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4장 26절에 보시게 되면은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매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래 보시면 에노스 때에, 바로 그때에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말씀 그대로 쫓아보게 되면 그 전에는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찾았다는 의미가 찾지 않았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까? 찾지 않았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인간이 왜 이렇게 에노스 때에 하나님을 찾았을까요? 그것은 뭐냐면 이 에노스는 뜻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인간은 병들어서 정말 죽어갈 수 없는 고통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 인간은 평생도록 병들어서 고난 속에 직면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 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인간이 고난 속에 철저하게 고난 속에 직면하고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내가 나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 비로소 하나님을 찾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언제 하나님을 만나셨어요? 언제 만나신 것 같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육신의 질병에 연약해질 때, 정말 어려울 때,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도 있겠죠. 어떤 사람들은 육적인 아주 어려운 상태가 아니라 영적으로 정말 어려움이 있을 때, 고난 가운데 또 나약해질 때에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도 분명히 여기 계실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 우리가 부활절을 예배드리는 이 새벽 예배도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절의 예배에 참석하지 않습니다. 부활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죽음이라는 것을 직면해 있고 여전히 삶 속에 어려움이 있다고 말해도 부활은 그들의 삶과 전혀 상관이 없는 삶을 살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사람들에게는 죽음이라는 문제가 심각하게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겪고 있는 수많은 고통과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이 부활절을 기다리고 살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죽음은 종종 우리는 소멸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또 무로 돌아가는 얘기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장례를 치르면서 인생의 끝자락을 항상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창세기 5장 27절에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인류 역사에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장수한 사람이 므두셀라가 나옵니다. 969세 나오게 되어 있죠. 거기 보게 되면 이 구약에 나오는 계보는 항상 거기 보시면 죽고 죽고로 나옵니다. 신약에 보시게 되면은 낳고 낳고로 시작합니다. 새 생명으로 이해갑니다. 왜냐하면 구약에 나오는 이 969세 나오는 므두셀라를 주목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땅에 아무리 많이 살아도, 이 땅에 1000살 가까이 사는 사람일지라도 결국에는 인간은 다 하나님 앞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 결국 영적으로도 병들고 나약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깨달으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성경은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의 삶이 결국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그 너머 그 뒤를 한 번 더 돌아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국내는 아직까지 여러분 시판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아마존에서는 판매되고 있는 시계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 시계 가지고 계십니까? 혹시 이 시계 가지고 계십니까? 이 시계 뭐냐면은 스웨덴의 발명가인 프리데릭 콜팅이라는 사람이 만든 시계입니다. 이 시계 이름이 뭐냐면 티커입니다. 티커. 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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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 돌아가는 소리 있죠, 그죠? 소리 나는, 우리하고 다른 그 시계 소리를 생각하는데 그 사람들은 틱틱 이랍니다. 그 ticker, 이 틱 소리 나는 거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시계 이름이 뭐냐면은 죽음의 시계입니다. 죽음의 시계. 실제로 판매되고 있는 시계입니다. 저기 뭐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의료 기억을 생활 습관들을 저 속에 다 입력을 하게 되고, 또 시계를 차고 있는 사람의 나이, 또 생년월일, 그다음 병력, 병원 가는 흔적들, 음주, 흡연, 운동 습관, 체중, 암, 또 당뇨, 가족력, 이 모든 것들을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계가 앞으로 살아가는 예상 수명을 한번 이렇게 계산해서 보여줍니다. 여러분 얼마 살지 궁금하신 분들은 꼭 사시기 바랍니다. 네, 한번 사보세요 한번.
근데 저기 보시게 되면 그 계산에 대한 그 시계 그 수명 나이를 보게 되면 계속해서 차감되어가는, 자기의 인생이 얼마나 살아가는지 차감되도록 저 시계가 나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생애 마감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그 시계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발명가가 왜 이렇게 이 시계를 만들게 되었는가 라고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신의 할아버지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갔을 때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나이 동안에 자기의 나이가 대략 얼마쯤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것을 깨닫게 된다면 남은 생을 정말 의미 있게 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시계를 발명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발명가는 이 시계를 죽음의 시계라고 부르지 말고 어쩌면 행복의 시계라고 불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이 시계가 있으면 여러분 행복할 것 같습니까? 행복할 것 같습니까? 이 시계만 있으면 평생도록 죄를 짓다가 하나님 부르시기 전에 10분 전에 회개하면 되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생각할 때 이 시계를 끼고 살아가면 인생이 그렇게 잘 준비하고 멋있게 행복하게 잘 살아갈 것 같습니까? 정말 우리가 이 시계를 구입해야만이 우리의 인생이 얼마 남았다는 것 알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사지 않아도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부활의 은혜를 만난 사람들은 내 인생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우리의 인생은 반드시 죽음으로 끝난다는 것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죽음이 끝나는 데 끝이 아니라 부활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 가운데 간다는 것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을 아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은 이 시계가 없더라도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것을 날마다 기억하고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뭐라 그래요? 20절에 그러나 라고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부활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럴 때 사도 바울은 그러나 있다라고 말합니다. 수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부활에 없으니까 아무것도 헛것이라고 말할 때에 사도 바울은 뭐라 합니까? 그러나 아니라고, 가치 있는 것이라고 단호하게 그러나 라고 말합니다. 부활이 헛것이라고 아무것도 없는 전설을 말할 때 사도 바울은 뭐라 합니까? 그러나 아니랍니다. 분명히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내가 직접 보았노라고 그런 단호하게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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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이라고 분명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죽음 뒤에 새로운 시작, 부활이 열린다는 것을 우리 믿음으로 오늘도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따라가는 기준의 생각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항상 그러나, 헛것이 아니라 그러나, 믿지 않아도 그런 사람들 향해서 그러나라고 말할 수 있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그러나라고 말할 수 있는 부활의 확신으로부터 우리의 삶은 새롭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엄격한 수도 생활을 했던 그 트라피스트 수도의 사람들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저녁까지 고백하는, 자기들끼리 만나면 늘 기억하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문장이 뭐냐면 메멘토 모리라는 단어입니다. 메멘토 모리. 이 단어 뜻은 뭐냐면 죽음을 기억하세요, 이 말입니다. 만나는 사람들, 수도원에 만나는 사람들마다 죽음을 기억하세요. 죽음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수도원의 사람들은 이 죽음의 얘기를 듣고 그 다음에 죽음 뒤에 자기들이 나아갈 인생의 얘기들을 날마다 기억하고 살아갔다는 겁니다. 잊지 않고 남은 삶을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고민하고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우린 여기서 좀 더 보태면 좋겠습니다. 죽음을 기억하세요. 그 뒤에 죽음 뒤에 부활이 있습니다. 죽음 뒤에 부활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한번 좌우로 한번 인사 나눠볼까요? 앞뒤로 죽음 뒤에 부활을 기억하십시오. 예, 죽음 뒤에 부활이 있는 부활의 은혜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부활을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에게 부활은 산소망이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오늘도 22절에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오늘 우리 인생에 이 부활을 통해서 부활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새로운 삶, 가치 있는 삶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늘 고백하잖아요. 그 새로운 삶은 뭐예요? 나는 날마다 죽는다는 겁니다. 나는 날마다 죽고 날마다 부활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부활의 신앙은 인생의 끝자락에 죽음 뒤 일어나는 부활의 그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매일마다 매일마다 내 삶의 모든 문제로부터 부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서요, 회개로 나오니까 부활이 되는 것이고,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 것이니까 부활이 되는 것이고, 날마다 내가 무너지고 나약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일어서기 때문에 날마다 나는 죽고 날마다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산소망을 따라가는 부활을 믿고 살아가는 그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날마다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은 오늘도 예수를 믿을 때에 인생의 끝자락에 일어나는, 죽음 뒤에 일어나는 새로운 사실이기도 하지만은 그것을 믿는 사람은 날마다 날마다 부활을 경험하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는, 이 영적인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는 부활의 사람으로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그의 삶의 시선을, 이 부활을 우리는 다른 시선을 바라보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이 땅의 시선이 아니라 항상 어디를 바라봅니까? 천국을 바라보죠. 이 땅에 나그네로 살아왔던 삶에 대한 물론 최선을 다하는 삶은 당연히 살아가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보내신 나그네로 살아가는 삶을 우리는 기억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처소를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장례를 치를 때마다 우리는 항상 잠시 떠나는 이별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별인 거죠. 왜냐하면 우리의 시선은 이 땅에 살아가는 시선을 향해서 끝을 바라보는 시선이 아니라 우리는 새로운 그 다음에 있는 것을 바라보는 시선으로 옮겨가기 때문에 부활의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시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부활절 예배를 드리면서 이 부활절이 우리들만의 축제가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것이 복음이 되어야 되고, 믿지 않는 수많은 이웃에게 그들에게도 이 부활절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산소망과 인생의 변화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들이 곳곳이 다 부활의 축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왜 우리들은 이 고난 주간에 깊이 깊이, 그리고 40일을 지나서 이 고난 주간에 일주일 동안에 우리 왜 이런 고난 주간에 깊이 깊이 고난의 터널을 지나가게 될까요? 우리 주님께서 고난에 이 한 주간에 깊이 깊이 우리와 함께 지나가신 것은 고난으로 인생은 끝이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죽음으로 끝이 나는 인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죽음으로 이 고난이 끝이 아니라, 고난이 끝이 아니라, 죽음이 끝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은 고난의 죽음에서 우리 하나님은 생명으로 우리의 인생을 역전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세상에 가지고 있는 모든 편견들, 죽음이 끝이 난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든 문제가 역전이 되는 겁니다. 새 생명이 되는 겁니다. 새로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주간의 한가운데를 통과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부활의 아침을 통해서 새 생명으로 깨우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이 우리에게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인생의 반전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해요? 그러나 세상에 말하는 수많은 시선들에 대해서 우리는 그러나 세상의 기준을 반절을 바꿔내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 새로운 시선을 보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나를 붙들고 세상을 향해서 눈을 돌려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부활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이 부활의 새벽을 깨우면서 우리의 믿음이 불쌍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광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우리 새로운 부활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에 이런 부활이 날마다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역전시키고 살아가는 부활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